안녕하세요. 저는 영어영문학 전공 이공학번 김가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교환학생을 다녀온 곳은 덴마크의 코펜하겐 대학교입니다. 덴마크는 휘게라는 문화가 가장 유명한데요. 휘게는 편안함, 안락함, 따뜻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로 사람들이 일상 속에서 느낄 수 있는 소소한 행복을 굉장히 중시하는 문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덴마크의 사람들은 행복한 일이 있을 때마다 휘게라고 외치면서 즐거움을 느끼곤 합니다. 저는 덴마크에 도착하고 나서 문 밖을 나가면 늘 행복함을 너무너무 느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주변을 걸어다니면 사람들이 너무 예쁘고 <laughs> 잘생겼고 키도 엄청 크고 너무 그 행복함이 정말 컸고요. 그리고 따뜻한 인테리어, 주황색 등을 활용해서 인테리어 자체가 너무 좋았고 무엇보다도 문화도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영어 영문학 전공생으로서 덴마크에서도 영어 영문학 수업을 수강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발표 스킬에 관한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우리가 흔히 발표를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곳에서 설득적으로 해야 하는 발표와 정보를 제공하는 발표를 구분해서 어떻게 발표를 해야 하는지 영어로 집중적으로 공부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힘든 점을 생각했을 때 역시나 수업과 시험에 관련된 부분이 가장 첫 번째로 떠올랐는데요. 시험을 아무래도 영어로 치러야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지금까지 치러야 했던 시험들과는 전혀 다른 방식이었습니다. 십오 분 동안의 영어 분량을 제가 직접 글을 써서 발표를 해야 했는데 그것을 한 학기 동안 총 네 번을 진행했습니다. 근데 십오 분짜리를 네 번이나 외우려고 하니까 정말 머리가 터질 것 같은데 교수님은 또 어, 가현 학생 절대 외워서만 하면 안 돼요. 너의, 너만의 영어 스킬로 구사하셔야 돼요. 라고 말하면서 그 부분이 정말 제일 힘들었던 걸로 기억이 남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덴마크에 처음 도착했던 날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덴마크에 도착한 그 순간 내가 덴마크에 도착한 건지 아니면 아직 한국에 있는 건지 어디에 있는 건지 정말 실감조차 안 나던 그 순간에 친구들이 저에게 와서 가연아, 오늘 교환학생 모여서 하는 파티가 있어. 같이 가보자 라고 해서 그곳에 그냥 갑자기 아무것도 모른 채로 가게 되었는데요. 그 문을 열고 들어간 순간 정말 수많은 외국인들이 한 손에 술을 들고 빵빵이 나오는 노래 속에서 어? 이거 춤 어떻게 추는 거지? 나 춤추는 줄 모르는데? 라는 그 분위기 속에서 놀았던 것이 가장 크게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유럽 국가라는 특징으로 인해서 다양한 국가에 쉽게 방문할 수 있었는데요. 다양한 국가를 방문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이탈리아 같습니다. 이탈리아는 워낙 여러 가지의 도시들이 있기 때문에 밀라노, 피렌체, 로마를 순서대로 방문을 했는데요. 정말 그곳의 사람들은 옷도 너무 스타일리시하게 입고 또 정말 친절하고 역시 미식의 국가답게 음식도 정말 끝장나더라고요. 또한 가장 크게 기억 남는 건 우리 다들 마음속에 디즈니 하나쯤 품고 살잖아요. <laughs> 저는 프랑스 파리의 디즈니랜드도 함께 방문을 했었는데 디즈니랜드가 정말 상상하는 것보다 너무 예쁘고 너무 크고 롯데월드 에버랜드 저리 가라 수준의 정말 큰 경험을 하고 왔습니다. 저는 여행의 꿀팁 아닌 꿀팁을 드리자면 여러분 절대로 여행은 시기를 정해놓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냅다 그냥 최저가 항공 사이트 들어가서 어? 최저가 떴네? 그냥 가버려야지 꼭 시기를 정해놓고 갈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꼭 여러분들이 여행 관련돼서 하셨으면 좋겠는 것은 혼자 여행을 한 번쯤 꼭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과 가족들과 떠나는 여행과는 정말 별개로 혼자 여행을 가면 그 광활한 국가에 나 혼자 담겨져 있고 나 혼자 명소를 찾아가고 모든 하나부터 열까지를 스스로 계획하는 것이 정말 재밌더라고요. 교환학생을 꿈꾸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결단코 금전적인 부분은 빼놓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교환학생을 처음 방문할 때 어떻게 해야지 경제적으로 크게 들 만한 이 돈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했는데 저는 월에 얼마씩 사용해야지 부모님하고 정해놓고 용돈 형식으로 돈을 받아서 사용을 했고요. 처음에는 백오십만 원씩 받아서 사용해보자. 백오십이 안 되면 백팔십, 백팔십이 부족하면 이백 이런 식으로 매달 매달 어떻게 하면 좋을지 부모님하고 상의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처럼 부모님이 지원을 해주시기 조금 어려운 상황이거나 혹은 혼자서 해결하고 싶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제 친구들은 덴마크라는 곳에서 알바를 해서 직접 돈을 벌어가지고 그 경제적인 상황을 굴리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어느 지역에 가서든 알바를 하는 건 정말 좋은 추억과 또 영어를 깊게 배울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식을 고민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교환학생을 다녀오고 나서 정말 가장 크게 절실히 느낀 부분이 있는데요. 정말 이 세상은 너무 크고 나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살았던 우물 안의 개구리였구나를 정말 크게 느꼈습니다. 여러분, 교환학생을 다녀오시고 나면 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과 시선과 시야의 폭이 달라집니다. 정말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 혹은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고 싶은지 여러 가지 고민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한때 교환학생을 가기 전에 갈까 말까 고민했던 학생으로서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요. 여러분 정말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도전하세요. 정말 그곳에 방문하고 나면 내가 지금까지 왜 고민했지? 왜 두려워했지? 라는 그 고민들이 무색하게 여러분들 앞에 행복한 삶들과 정말 색다른 경험들이 펼쳐질 것이니까 두려워 말고 꼭 도전하세요.